같은 경우는 앉아서 기대고 손을 위로 뻗는 그런 일체형 머신들이 많습니다. 일체형 머신이라고 하면 오른쪽에 힘을 줘도 왼쪽이 같이 딸려 올라가고 왼쪽에 힘을 줘도 오른쪽이 딸려 올라가는 머신을 가지고 일체형 머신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요즘 현대인들 같은 경우는 좌우 밸런스가 많이 틀어져 있습니다. 제가 지도를 하는 고객님들만 봐도 거의 대부분이 좌우 밸런스가 틀어져 있는데요. 그 좌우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 건 기본적으로 코어의 발달과 뒤쪽에 있는 등 근육의 밸런스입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기대는 것 자체가 코어의 힘을 떨어뜨리게 하는 거고요. 등 근육의 힘을 음, 조금만 줘도 밀 수 있게 하는 그런 고립 훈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좌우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아져 있고 해당 부위 근육만 잘 쓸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해당 부위에 대한, 해당 부위 운동에 대한 고립을 하기 위해서 가끔씩 머신 사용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운동 초보자들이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머신 사용을 먼저 많이 하다 보면 좌우 밸런스가 오히려 더 틀어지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때문에 사람마다 조금씩 관전 포인트가 다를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머신 사용보다는 프리 웨이트를 먼저 배우고 정확하게 해당 부위에 대한 이해와 코어 근육, 그리고 그 근육을 움직일 수 있는 주변 협응 근육들을 발달시키고 나서 머신 사용을 하는 게 더 먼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